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오 장 말씀입니다. 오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거짓 맹세니라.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꽂고 결박을 끄는지라. 그러므로 수풀에서 나오는 사자가 그들을 죽이며 사막의 이리가 그들을 멸하며 표범이 성읍들을 엿본즉 그리로 나오는 자마다 찢기리니 이는 그들의 허물이 많고 반역이 심함이니이다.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의 집에 허다히 모이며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찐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도다. 구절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아멘. 일 절을 보시면요, 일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묵상하면서 특별히 일 절 하반절에 있는 용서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성경에서 용서에 관한 에피소드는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특별히 베드로에 관한 에피소드가 생각이 났는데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거든요. 어, 베드로가 나와 주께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십이 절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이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에는요, 세 번만 용서하면 충분하다 기록하고 있거든요. 근데 베드로는 오히려 관대함을 담아서 세 번의 곱절 이상만큼 일곱 번 용서해야 하는지를 물었는데요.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답변을 하시죠.
어, 일곱 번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꼭 사백구십 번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 칠이 완전수니까 끝까지 용서하라, 계속 용서하라, 아, 이런 표현일 것입니다. 실제로 대제사장의 뜰에서 예수님 잡히시던 날에 예수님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를 부활하신 예수님이 디베랴 바닷가에서 베드로 용서해 주시는 장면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 절에 용서하리라는 단어 있지 않습니까? 이 단어는 이 사람이 주체로 쓰인 적은 없습니다. 성경에서 쓰이는 용례를 보면요, 이 하나님이 주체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용서하시는 분이시다라는 뜻을 함의하고 있겠습니다. 이런 성경적인 맥락에서 보자면 이 하나님의 용서는요, 반드시 선행되어야 될 조건이 있거든요. 이 하나님은 죄와는 구별된 거룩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죄, 죄인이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요, 죄인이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는데 십자가 사건이 그것을 잘 보여주죠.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기 위해서 반드시 희생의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요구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희생제물의 피밖에 없었는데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바로 이 희생제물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길이 열렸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일 절에도요, 하나님이 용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어야 되는데 바로 유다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심판 유예의 조건을 내걸고요, 어, 이 용서할 이유를 찾고 있으십니다. 일 절을 다시 보십시오. 제가 다시 읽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빨리 다닌다는 것은 여기저기 배회하는 것을 말하는데 넓은 거리는 광장을 말하거든요. 이 광장에서 여기저기 배회하면서 누구를 찾는다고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의인 한 사람을 찾게 된다면 내가 용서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사한 에피소드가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장에 나오거든요. 어, 당시 죄악의 도시의 대명사가 뭐냐? 소돔과 고모라 아니겠습니까? 근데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되는 그런 내용인데 먼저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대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레미야와 하나님과의 대화지만 어, 창세기 십팔 장은 아브라함으로만 바뀌었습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이런 기도를 통해서, 대화를 통해서 그 당시에 이 죄악이 얼마나 극심했던지 심판하겠다고 하시니까 이 아브라함이 용서해 주실 것을 계속 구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심판을 유예하고 용서하기 위한 조건을 말씀해 주시는데요. 이제 점차 숫자가 내려가면서 마지막에 의인 열 사람을 소돔과 고모라에 찾게 된다면 내가 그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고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뭐였냐? 의인 열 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잘 아다시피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했습니다. 그 의인 열 명이 없었기 때문인데요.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요, 의인 몇 명이 필요하다고요? 한 명입니다. 한 명. 이 말은 소돔과 고모라 땅의 죄악보다도요, 지금 현 본문이 나오는 시점에 예루살렘이 더 죄악이 관영했다. 왜냐하면 의인을 더 찾을 수 없기 때문에. 자, 그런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주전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하는 사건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은 하나님의 심판 유예 조건인 의인 한 사람, 예루살렘에서 그 의인 한 사람 찾을 수 없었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다시 일 절을 보시면요. 어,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할 것이다. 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이 뭐냐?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인데요. 아, 똑같은 말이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거든요. 한번 육 장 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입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이 다른 표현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 의인이다. 하나님 찾으시는 그 의인이다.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 그 의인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 없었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예루살렘에는요, 하나님 백성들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시 그 예루살렘에 숱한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요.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믿지 않는다라고 고백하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바꿔 표현하면 모두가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고 당당하게 말했을 터인데요. 오늘 실상, 그 실상은 뭐냐? 이 절이 말씀하거든요. 우리 이 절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아멘. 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저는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 백성입니다. 하나님 자녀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지만 실상은 뭐다고요? 거짓 맹세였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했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삶을 살지 않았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는데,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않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최근에 다뤘던 새벽기도 말씀인데요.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행위로 부인하는 것, 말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만 행위로는 정의와 진리를 따르지 않는 것, 입으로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실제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거짓 맹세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어, 혹시 천구백구십오 년에 일어났던 사건인데 굉장히 오래된 사건인데요. 이 옷로비 사건이라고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도 그 옷로비 사건은 기억합니다. 다만 당사자가 누구였는지, 그 내용이 어땠는지, 결과가 어땠는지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근데 분명히 기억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당시 재판 과정에서 피고 원고가 모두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성경을 대고 내가 기독교인이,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서 자신의 무죄를 입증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원고든 피고든 모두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고 성경 믿는 사람이고 기독교인이라고 말하기 때문에 분명 두 사람 중 한 사람은요 거짓말하는 거거든요. 당시 매체를 통해서 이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가 이 하나님의 영광이 땅바닥에 떨어졌던 계기가 되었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기억하고 있거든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 말로만 고백하는 신앙은요 의미 없고 무가치한 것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요, 지금 수많은 교회가 있고 더사랑교회도 여기 있는데 여기서 내가 인정하는 의인 한 사람만 찾는다면 내가 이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과연 그 의인 한 사람 우리가 찾을 수 있겠습니까?
파이디온 선교의 어린이 찬양 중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인데 혹시 한번 띄워주시면 새벽에 힘드시겠지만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불러, 불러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나를 만나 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 우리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용서할 이유를 찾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입술로 교회 와서 봉사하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열매로 믿음이 결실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입술의 진실한 고백이 거짓이 아닌 진실한 삶의 고백으로 열매 맺기를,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바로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다른 누구가 아니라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그 사람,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심판의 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의 통로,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덧붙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 입술로만 그치는 그런 고백이 아니라, 거짓 고백이 아니라 실제 삶의 열매를 통해서 좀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삶을 통해 진실한 이 고백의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십시오. 진실한 삶의 열매의 고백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의인 한 사람이 없어서 예루살렘이 심판당했습니다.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했습니다. 하나님 찾으시는 그 한 사람, 하나님 의인 한 사람, 하나님 그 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사랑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 하나님과 겸손히 행하는 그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 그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다루어 주시고, 무엇보다 거짓 맹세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진실한 삶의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입술의 고백으로만 큰 소리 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고백으로 더 크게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더THE사랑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 기독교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실추되고 그 이미지가 하나님 아버지 버려졌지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다시 영광 받으시고 그 이름이 온 땅 가운데 선포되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통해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세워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과 모든 교육자들 또 중직자들, 운영위원들, 순장들 한 분 한 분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찾으시는, 하나님 찾으시는 의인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그 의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이번 주일에 예배를 통하여서 수료 예배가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은혜 주시고, 이 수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찾으시는 의인 한 사람으로 결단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특별 수요 기도회 진행되고 있습니다. 빙수 기도를 통하여서도 우리의 믿음의 증진이 일어나고 새로운 결단이 일어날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도록, 우리 특별히 다음 세대 우리 여름 학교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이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예, 날씨를 주관하시고 모든 시간과 프로그램 간섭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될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유치부와 어린이부와 청소년부와 우리 청년부를 통하여서 좀 하나님 만나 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 용서의 통로로 평생 쓰임받는 그런 우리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와 우리 다음 세대와 주일 예배 수요 빙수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우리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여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과 모든 리더들 한 분 한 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정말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런 겸손함으로, 하나님 순전함으로 이 시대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일 예배 가운데, 수료 예배 가운데 간섭하시고 은혜 주시고, 하나님 빙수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놀라운 결단과 회복과 도전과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십시오. 유치부 여름성경학교 오늘 열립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모든 날씨 주관하여 주십시오. 모든 프로그램 간섭하여 주십시오. 순서 순서 시간마다 은혜 주십시오. 말씀하여 주십시오. 그 마음이 마음의 말씀이 새겨지게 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시고 생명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으로 세워지는 놀라운 결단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는 세대, 지금 세대뿐만 아니라 오는 세대에 우리 모든 더사랑교회가 하나님의 세대로 세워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명들을 감당하는 하나님 찾으시는 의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가 드리는 간구와 부르짖음과 탄식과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신실하게 역사하시고 일하여 주시고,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 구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고 하나님께 탄식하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음향하시고 신실하게 역사하여 주시되 가장 좋은 것으로 선한 것으로 최선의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구합니다. 신뢰합니다. 하나님, 지금 도움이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역사가 필요한 모든 성도님들 가정마다 사업마다 각자의 심령마다 역사하여 주셔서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믿음의 자리로, 하나님 구원의 자리로, 하나님 찾는 자리로 올 수 있도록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구합니다. 의뢰합니다.